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 찰리입니다. 오늘 답사 진행하는 곳은 포스코 3bed 유닛입니다. 고층 유닛이고요. 전체적으로 세대 딥 클리닝 마친 상태라 굉장히 깔끔하고 언제든지 바로 입주하실 수 있는 세대입니다. 3bed 입구 현관 보시면은 3칸짜리 신발장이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센서 등이 있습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으로 공용 화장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한국 아파트와 동일하게 슬라이딩 욕실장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세면대, 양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샤워부스가 포함되어 있고요. 화장실 전체 딥 클리닝 진행해서 샤워부스가 매우 깨끗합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첫 번째 방입니다. 현재 침대가 세팅이 안 된 상태고요. 보시면 천정 에어컨 그리고 블라인드가 있습니다. 이쪽 첫 번째 방에는 이제 캐비넷이나 이런 붙박이장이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방 지나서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에는 TV하고 TV 테이블 그리고 기역자 형태의 넓은 소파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포함해서 지금 마스터룸까지 다 암막 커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은 팬트리 공간이 많아서 수납 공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6인용 식탁, 그리고 위에 인테리어 조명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왼편으로 양문형 냉장고, 기역자 형태의 주방이 있습니다. 개수대 넓게 있어서 설거지하기 용이하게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가 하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3구짜리 인덕션하고 위쪽으로는 환기팬이 있습니다. 환기팬 외에도 이렇게 바로 개수대 앞쪽에 창문이 있어서 거실 창문 같이 열고 세대 환기시키기에 굉장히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다용도실 세탁기하고 온수보일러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지나면은 나머지 방 두 개가 나옵니다. 이 복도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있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역시 여기는 이제 퀸 사이즈 침대가 세팅이 되어 있고요. 천정용 에어컨하고 조명, 그리고 창문에는 역시 암막 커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여기가 마스터룸입니다. 마스터룸 역시 암막 커튼 설치되어 있고 퀸 사이즈 침대가 세팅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스터룸에서는 이렇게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창문이 길게 바닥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여기는 화장대고요. 수납 공간, 서랍 공간이 있고 거울, 콘센트, 그 다음에 시스템장으로 이렇게 팬트리 공간에 옷장 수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룸의 화장실입니다. 역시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욕실장이 있고요. 마스터룸에는 이제 샤워부스가 아닌 한국식으로 욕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방문한 세대는 포스코의 3bed unit이고요. 현재 임대료 85,000페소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세대 임대 원하시는 분은 카톡이나 현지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세대 답사 진행 도와드리고 계약까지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